안녕하십니까. 신의한수 박세정입니다. 오늘 사월 십오일 총선 당일입니다. 중요한 날인 만큼 마음 졸이시고 계실 텐데요. 지금 여주 부근에서 파쇄된 투표용지 더미가 발견됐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용지는 사전투표용지로 추정이 되고 있다는데요. 자세한 소식은 이주희 기자가 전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파쇄된 투표용지 더미가 발견됐다는데 이게 어떻게 된 소식입니까?
네. 네, 정말 충격적인 소식인데요. 관련한 소식 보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와 관련해서 지난 십 일과 십일 일 이틀간 실시된 사전투표가 마감됐습니다. 여주시의 사전투표율은 이십오 점 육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여주시의 유권자는 총 구만 오천팔백팔 명인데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사전투표 통계에 따르면 역대 선거와 비교해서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주시는 가남읍 복지회관 등 일읍 팔면 삼 동에 각 한 곳 열두 개소의 사전투표소가 설치됐는데 사전투표 마감 결과 총 유권자 구만 오천팔백팔 명 가운데 이만 사천오백사십일 명이 투표를 마쳐서 이십오 점 육일 퍼센트의 높은 투표율을 보였었습니다. 그런데 경기 여주시 부근에서 선관위 건물 밖에서 파쇄된 투표용지 더미가 발견됐다는 의혹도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파쇄된 용지 사이로 빨간색 기표 흔적까지 보인다면서 사전투표 때 기표한 선거 용지를 파쇄해서, 어, 폐기한 것이 아니냐는 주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중앙선관위와 지역선관위 모두 선거를 앞두고 모의시험한 뒤 파쇄한 용지들이 폐기된 것이라면서 세 차례 모의시험을 통해 투표 분류기 등이 제대로 사용되는지 등을 점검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 사진은요, 여주 사전투표 용지 파쇄 의혹이 드는 해당 사진입니다. 총 네 장의 사진이 돌고 있는데 왼쪽에 한 장의 사진은 선관위 건물로 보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세 장의 사진은 투표용지로 보이는 종이들이 파쇄된 채로 섞여 있는 모습입니다. 이 사진인데요. 그 여주 사전투표용지가 아니냐, 파쇄된 게 아니냐라는 이제 의혹이 들고 있는데 파쇄를 하고 다른 투표용지로 바꿔치기를 한 거는 아닌지 굉장히 당혹스럽고 의심스러운 정황인데 한눈에 봐도 굉장히 잘게 그리고 많은 투표용지를 파쇄한 것 같은 모습의 사진입니다.
음.
네, 다음 사진인데 비슷해 보이지만 네, 굉장히 파쇄된 용지가 많이 있음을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죠. 네, 저희가 투표용지가 두 장이었는데 한 장은 하얀색이고 그리고 한 장은 뭐 초록색 같은 네, 비례정당을 뽑을 수 있는 파, 어, 용지가 있었는데 하얀색과 좀 초록색 같은 게 좀 섞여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연두색, 네. 음,
네, 이쪽에서 보시면 조금 더 보실 수가 있죠.
그러네요, 정말. 음,
굉장히 이게 사실이라면 충격적이고 이게 왜 파쇄가 됐는지 정말 의혹이 드는 상황이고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얻고자 했는지 굉장히 어, 당혹스럽고 그리고 굉장히 충격적인 사실인데요.
네, 네.
사실 여주뿐만 아니라 비슷한 의혹은 동작에서도 제기가 되고 있어서 이 정말 투표 결과에 대해서 정말 우리가 믿을 만한 것인지 굉장히 의혹이 드는 부분입니다.
음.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선거 당일이 되었는데도 이런 여러 가지 의혹들이 제기가 아직도 되고 있는데요. 정말 결과가 나온다고 해도 이 결과를 국민들이 신뢰할 수 있을지 의문이고 불안한 소식입니다. 선거와 관련된 여러 가지 소식들 저희 신의 한수에서 계속 보도해 드릴 텐데요. 영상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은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의 한수가 광고를 하는데 바로 요 구전녹용이거든요. 녹용 좋으신 건 여러분들 다 잘 아시죠? 저는 뭐 하루에 한 개, 지금 한 두 달 먹고 어 지금 또 쉬었다가 다시 먹는 거거든요. 이게 연속으로 먹는 게 아니라 두 달 정도 드시는 게 좋아요. 예, 그래서 이거 오리지널의 함량이 높아요. 저번에 순보다도 훨씬 크잖아요. 용량도 크고요. 삼십 퍼센트 들었는데 큰 겁니다. 함량이 높은 이 구전녹용인데 이것만 드리는 게 아니라 복세편살, 예, 사만 사천 원짜리 복세편살 열 포까지 드립니다.
와,
요거는요, 함량이 또 이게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 아, 이거 보여드려야 되겠다, 여러분들. 복세편살 사신 분들 굉장히 좋아하시던데, 여기 보면 이렇게 복세편살, 요게 복세편살 작은 건데, 요게 큰 거, 요게 이제 여러분들 아시면 요게 이제 보약에 들어가는 이게 농도가 이제 있죠. 근데 이게 안에 녹용은 저번에 순보다도 많이 들어갔습니다. 오리지널이고요. 그래서 이게 시중가에서는 지금 이, 이십팔만 원 이상에 팔고 있어요.
그렇죠.
예, 근데 요거 포함하는데 요게 복세편살인데요. 요거를 농축한 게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 딱 호주머니에 딱 넣게 편하게 딱 드리는 겁니다.
아.
열흘만 들여, 들어보시면 아마, 아, 여러분들 아시게, 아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열 포, 요게 사만 사천 원짜리인데 요걸, 어, 열 포에 사만 사천, 요걸 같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개 합친 가격이 삼십이만 팔천 원인데 요걸 이십이만 원에 요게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와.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리지널 한번 드려보시고 복세편살 드려보시면은, 어, 아실 것 같아요. 그래서 녹용 좋은 건 다 아시는데 녹용의 전문가 박안석 기자가 설명하겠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저희가 소개시켜드리는 이 구전녹용 제품은 의약품이 아닌 시청자분들의 건강을 보조해드릴 수 있는 건강보조식품이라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구전녹용 오리지널이 저희 신의한수 단독 특가 이십이만 원에 소개시켜드리는 날이 왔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도 구전녹용 오리지널을 소개시켜드렸지만 어제 같은 경우는 복세편살이 없었거든요. 바로 오늘부터 사만 사천 원 상당의 복세편살을 추가로 증정을 해드리는데 이는 정상가 삼십이만 팔천 원인 것입니다. 오직 저희 신의 한수를 통해서만 신의 한수 단독 이십이만 원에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사실 저희가 그동안 구전녹용 오리지널 제품보다 순제품을 많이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구전녹용 오리지널 같은 경우는 녹용 함유가 높기 때문에 이것 녹용을 안 드셔본 분들이 드시기에는 다소 부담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구전녹용 순보다 녹용의 함량이 보다 높은 구전녹용 오리지널 제품 같은 경우는 여기에 들어가는 한약재 같은 경우는 모두 국내산 한약재 아니겠습니까? 오직 녹용만 최고 품질을 자랑하는 러시아 아바이스크산 녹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우한폐렴 전국 확산으로 인해서 건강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더 높은 시기인데요. 왜냐하면 우한폐렴은 솔직히 치료할 수 있는 백신이 개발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믿을 것은 나 개인의 면역력, 나 개인의 건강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나 개인의 건강도 지키면서 내 주변에 감사한 분들, 고마운 분들, 그리고 내가 정말 아끼는 분들의 건강도 이 구전녹용 오리지널이 보조해드릴 수가 있을 겁니다. 특히 삼성화재 배상물 책임보험에도 가입이 되어 있으니까요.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신의 한수 단독 특가가 얼마나 싼지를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조선일보도 보니까 이게 광고가 나와 있대요. 근데 거기도 이십팔만 원에 팔아요.
오.
예, 근데 신의 한수만 이렇게 복세 편살 포함해서 이십이만 원이니까요.
이야.
여러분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언제까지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진짜, 예, 이 건강보조식품, 예, 요즘처럼 이럴 땐 몸의 저항력 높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시중에서 비타민 있으면 비타민도 드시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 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